응?
달팽이.
달팽이?
뭐? 엄마, 비행기는 좋겠다.
응. 다현아.
비행기도 줄무늬가 있어?
응.
보자. 엄마 까만 거 어딨어? 아, 응?
요거 다현아.
요거? 뭐야? 까만 줄무늬가 있는 것 같다?
응.
여기 까만 줄무늬가 있어. 엄마 이거. 많이 많이 따야지. 까만 줄무늬가 엄청 많은 거. 응.
더 천천히 먹어야 돼? 꼭꼭 씹어서?
응.
알았어.
여기다가.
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현아, 얼굴 봐. 그만 발라. 자리다.
다리. 다리. 이거 해먹기 좋아. 작은 거.
근데 이놈의.
누가 있는?
아니야, 참치 여기 있다.
와.
알아, 회 먹는다 그러니까.
오징어.
우와.
엄마 다행아 더 잘해. 아니면 할머니가 더 잘해?
다은이가 더 잘해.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흔들어줘. 이렇게 골반을 허리 운동.
할머니보다 더 잘하네, 다현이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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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머.
이건 움직이지 말라고 했지. 이거 딱 고정시키고 이걸 밀어내고, 응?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머니 봐봐, 할머니 봐봐. 이거 세우고 이렇게 했지. 엄지발가락만 밀어냈지. 오, 힘주고 배에 힘주고 더 이마에 갖다 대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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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야, 다현이.
엄마.
응. 안녕.
멍멍이가. 아이고. 멍멍아 저기 나비 있어, 나비, 나비. 아이고. 근데 개미가 먹고 싶어 하겠지. 먹어도 돼, 개미들아. 아. 눈 무서워요.
이거 사인펜.
와우, 와우, 이거 많다 많다.
우리 가게에서도 파는.
이거?
할머니 이것도 있다. 이것도.
아니, 딱 눈으로만 보고.
이것도. 이것도. 다행이가 하게 해줘.
야, 여기 밖에 평상에 여기 그전에 하나 없었잖아.
바보투성이 아니야?
바보.
다행도 안 무서워. 그냥
자, 저기다 나 안 물어 이제. 할머니가 무는 거는 다 띄었어.
해만 다행 잡았어.
잡았어?
어, 이거 봐.
어디?
잡았어.
열심히 잡아.
엄마!
그래. 다윤아.
엄마!
어. 다윤아, 바다 오니까 좋아?
아,
얼만큼? 얼만큼 좋아?
이만큼!
하트 해봐.
하트!
직접 갈은 거래. 가 많네. 새우는 다 죽었어.
새우?
응, 새우 잡은 거는.
근데, 새우.